이렇게 잠 못 자는 아기가 잠을 잘 수 있도록 돕는 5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취침 시간을 저녁 시간보다 이른 시간이나 늦은 시간으로 옮겨보세요. 아기가 너무 피곤해서 잠을 못 자면 취침 시간을 저녁 시간으로 늦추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취침 시간을 조금 단축해 볼 수도 있습니다. 일과를 짧게 하면 아기가 편안함을 느끼고 졸음을 느끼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취침 시간까지 너무 오래 아기를 깨우지 않도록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기가 피곤하지 않아서 잠을 못 자고 있는 것 같다면 취침 시간을 좀 더 뒤로 옮겨보세요. 다시 말하지만 이는 특히 유아의 경우에 해당됩니다. 예를 들어 아기가 여전히 하루에도 2번의 낮잠을 잔다면 아기가 잠을 잘 수 있을 만큼 피곤한지 확인하기 위해 취침 시간을 늦게 조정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아기가 긴장을 풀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주기 위해 취침 시간을 연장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아직 낮잠 루틴을 시작하지 않았다면 시작해보세요. 틀림없이 많은 분들이 확실한 취침 시간 루틴을 갖고 계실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부모님들이 낮잠 습관을 간과하고 있습니다. 낮잠 시간 루틴은 아기나 유아가 마음껏 놀고 재밌게 놀다가 잠들 수 있게 도와줍니다. 아기가 낮잠 시간에 잠을 못 자는데 놀이 시간에서 낮잠 시간으로 전환하는데 문제가 있기 때문이라고 의심된다면 차분한 낮잠 습관을 시도해보세요. 하나의 이야기와 빠른 자장가는 낮잠 시간 루틴에 좋습니다. 세 번째, 아기의 수유 및 수면 일정을 조절해서 잠에서 깨어나는 시간을 늘리거나 줄여주세요. 우리 아기는 왜 잠을 못 자나요? 라고 스스로에게 묻는다면 아마도 일정을 일부 조정해야 할 것입니다. 지나치게 피곤한 아기는 낮잠을 너무 적게 자거나 짧은 낮잠을 자는 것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낮잠 시간과 취침 시간에 충분히 피곤하지 않은 아기는 낮잠을 자거나 늦게 잠자리에 들 준비가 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 아기에게 약간의 공간을 주세요. 아기나 유아가 낮잠 시간이나 취침 시간 동안 엄마에게서 멀어지는 경우 아기를 내려놓고 조금 떨어져서 잠시 휴식을 취하는 것만으로도 해로울 것은 없습니다. 아기가 좀 더 크면 몇 분 동안 방을 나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시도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것은 처벌이나 결과가 아닙니다. 아기의 감정을 존중하고 아기가 요구하는 것처럼 보이는 공간을 제공하는 것뿐입니다. 다섯 번째, 분리불안의 경우인지 확인하고 편안함을 제공하되 새로운 수면 문제를 일으키지 않도록 노력해주세요. 분리불안으로 인해 아기가 잠을 잘 못 잘 수도 있습니다. 분리불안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엄마와 아기의 수면을 방해하기 때문에 분리불안이 있는지 체크를 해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